태희야. 아, 귀여워. 아, 귀여워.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음, 우리 태희 언제 일어났어요? 아구, 아구, 아구. 언제 일어났어요? 음, 음, 기분 좋아. 일어났는데 엄마가 우유 줬는데 태희 먹었어요? 안 먹었어요? 우유 얘기만 나와도 싫어. 쭈쭈 먹었어요? 네, 쭈쭈 먹었어요. 우유 먹기 싫어요, 엄마. 전 쭈쭈가 좋아요. 아가, 엄마 봐봐. 어이구, 어이구. 아빠 어디 갔어, 아빠? 아빠요, 예식장 갔어요. 딴딴따단, 딴딴따단. 예식장 갔어요? 응, 응. 아, 태희 왜 못 갔어요? 날이 너무 추워서 못 갔어요. 엄마랑 놀 거예요, 대신. 엄마, 저랑 놀아주세요. 엄마, 저랑 놀아주세요. 저도 할 얘기가 많아요. 응, 얘기해봐. 응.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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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유병을 다 없앴으면 좋겠어요. 음, 그런 일은 없을 거예요. 우유병이 있어야 엄마가 없어도 태희가 맘마를 잘 먹자. 오, 에치! 아이, 시원해. 아이, 시원해. 태희 발 동동 구르는 거 한번 보여주세요. 동동동동. 아구, 좋아. 아구, 좋아. 동동동동. 방구, 뿡뿡. 방구, 뿡뿡, 뿡뿡, 뿡뿡. 아이고, 좋아. 쭈쭈. 쭈쭈. 자꾸 침 나와. 어휴. 어? 어, 어떻게 하려고, 발, 어떻게 하려고, 동동동동동동동동동동동동동동. 동동동동동동동동동. 손. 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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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가. 어이구, 어이구. 까꾸, 까꾸, 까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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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꿍. 엄마 봐봐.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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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태희야, 붕붕붕 해봐. 붕붕붕 아주 작은 자동차 꼬마 자동차가 나간다. 붕붕붕 꽃향기를 맡으면 힘이 솟는 꼬마 자동차. 어, 좋아. 엄마 찾아 모험 찾아. 어야 낯설은 세계여행. 어이구, 우리도 함께 달린다. 오, 좋아. 아이고, 어이구, 혼자서도 잘 놀아요. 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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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휴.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 좋아. 아, 좋아.